아, 오동근님 맞으시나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승글징글이라고 하는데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그 지원해 주셔가지고 연락드렸는데 통화 가능하세요?
예, 예. 아, 네, 가능합니다. 네.
아, 일단 지원 영상에서 30개 이상을 보내줘가지고 좀 눈에 들어왔거든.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예.
6월에 150으로 시작했다고, 당구를?
작년 6월에 150으로 시작해서 이제 제대로 친 게 작년 6월이에요.
갑자기 왜 제대로 치게 됐어?
형님들 유튜브 보면서 또 동호회도 가입해보고 그 동양이라고 동호회에 있습니다.
동호회는 혹시 어떤 동호회?
그러면 동양에서 그 천하제일당구대에 나온 사람들 만난 적 있어?
종찬이 형님이랑 현석이 형님이랑 현우진 님이랑 네, 봤습니다.
그 같이 쳐보기도 하고?
네, 쳐봤습니다.
그럼 누가 이겼어?
승률, 현석이 형이랑 쳤을 때 승률 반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400 놓고 친 거지, 현석이 형이랑도.
같기도 하고. 아, 네, 제 400 놓고 쳤습니다.
그러면 승글징글 치면 승률 몇 나올 것 같은데?
80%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재밌네. 그러면은 너 진짜 S급까지 노리고 있는 거야?
아, 그럼요. S급 무조건 가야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번째 참가자는요, 마찬가지로 400다마고요.
예.
지금 특이한 점은 고수들이 많이 모이는 동양당구, 거기서 이제 많이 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실력이 있는 친구 같아요.
문제가 있습니다.
네.
키가 매우 크고 얼굴이 매우 잘생겼습니다.
제가 볼 때 왁구만 보면 천제당 멤버 1tier로 올라갈 것 같아요.
개빡칩니다. 예. 지금 내가 봤을 때 이지호는 저 친구가 떨어지길 바라겠죠.
네, 지호는 제가 볼 때 내려갈 것 같고, 지영이도 긴장할 것 같고, 뭐 유재현은 애초에 없고, 너는 애초에 저 밑바닥 그냥 코봉이 새끼고요.
예. <laughs> 신진영도 약간 긴장 중이에요. 약간.
뭐 왁구로 맞짱 뜨는 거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한번 만나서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앞으로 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현재 경기도 부천시 살고 있는 오동근이라고 합니다.
몇 살이죠? 아, 24살.
24살입니다.
24살. 군대도 갔다 왔고, 예.
네.
닉네임 원미산백호.
네, 맞습니다.
자, 백호인지 토끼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지막 각오 한 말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승글징글 많이 팬인데 재밌게 경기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1경기는 승근이가 먼저 칠 거고요. 화이팅!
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뭐 할 말 있어요?
아, 개빡쳐서요. 왜요? 아, 옷도 잘 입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아, good shot.
아이고야.
동근아 혹시 몸무게 물어봐도 돼?
64kg.
아, 64kg야?
말랐어요, 엄청.
아, 아니 어차피 동질감이 들더라고.
<laughs>
나이스.
디테일 봤어?
이적구 두껍게 맞추는 스타일.
넌 본다는 것부터 넌 잘 친다.
일적구 두껍게. 샷. 경기 초반 빠빠리 하나 터집니다. 뒤돌려치기.
진지하게 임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일적구를 선택 안 했어요.
아, 아, 좋습니다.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서. 어? 바로 풀어버리네.
길게. 긴가요?
오. 친구들 두께 좀 잘 보는데?
이게 키스가 나긴 나는데 얇게 키스가 나면 될 것 같아.
오, 회전으로.
오, 까비.
나이스.
오. 살기까지? 승!
하. 아, 너무 많다.
샷. 좋습니다. 샷. 오, 무섭게 쫓아오는데. 1점 차입니다. 예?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입니다. 카드에서 현금 캐시백을 최대 20만 원이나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값도 많이 나오는데 이왕 현금 받고 쓰면 좋잖아요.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신청도 1분이면 끝납니다.
게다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약정 끝나는 3년마다 갈아타야 지원금을 최대로 받을 수 있거든요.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은 설치 당일 즉시 입금됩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됩니다. 이사 청소로도 유명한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까지.
우리 승글징글 구독자 여러분 꼭 한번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당해봤자 아정당! 좋은데요.
뭐야, 이렇게 많아. 아. 나이스. 아, 왼손잡이지?
아, 네, 왼손이요.
야, 딱 동점입니다. 14점씩 남았고요. 숨 막힙니다.
각방이 다 끼네.
둘 다 너무 잘 치시네요.
오, 리버스.
리버스. 오, 감바스 나이스 샷. 섬세한 봐. 나머지 10점.
네. 아, 아깝다, 이거.
또 쫓아갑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 아, 자, 아. 근데 쿠션 뒤를 되게 잘 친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난 막 모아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오, 씨, 멋있어?
나이스. 자, 조금 앞서갑니다 이제.
오이 오.
방정 맞았죠?
<laughs>
치야. 맞쪽을 피하기 위해서 아주 최소한의 힘으로
네, 네, 맞아요. 살짝.
따라가 보자.
뒤돌려치기.
오, 뒤돌.
오, 씨, 깜짝이야.
짧다. 아, 좀 더 뒤로 쿠션 싹.
어휴.
오.
쫑샷 보겠습니다.
샷! 아, 자, 저기까지 올라오는.
아, 죽었. 네.
양파 스카.
사사. 아.
뒷공이 모였습니다. 나머지 5점. 맨의 기울. 3개.
어? 아, 이거 그냥.
오. 디테일고가 너무 없는디?
아, 이거 두께가 안 맞았다.
오.
오, 그래도 기회를 주는디?
오, 밀어치기가 많이 비틀렸습니다.
어이.
자. 오, 잠시만요. 뭔가 잘 안 맞습니다. 지금 두 분 다.
할 수 있다.
세로치기. 이번에는 구멍으로 빠집니다. 자, 잘 끌고 내려왔고요. 3쿠션 타고 득점까지 되면서 쿠션으로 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오, 나이스.
마지막 하나.
오케이, 먼저 가.
네, 알겠습니다.
쿠션. 승준이는 7개 남았습니다.
아, 고민되네. 개지랄을 하고 싶기도 하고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해?
아, 안전하게? 아, 한 줄 알았어요.
안전하게. 어?
자, 키스는 완전히 빠졌고요.
안 났다.
오호.
Good shot. 아, 쿠션은 가고 싶은데.
야, 근데 잘 친다, 쿠션도.
아이고야. 잠깐만.
해보자, 해보자.
자, 가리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잘 쳤다.
그쪽으로.
나이스 샷.
오, 나이스.
5점 남았고.
옙.
오.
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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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낑.
아, 자.
아, 이거 쳤으면 어땠을까.
떨려. 내가 떨려. 최대한 길게 만들어서 굴러갔는데.
오.
마지막 하나.
아.
오, 쿠션 시작. 자, 원미산 백호 대 아차산 백호가 또 있네요, 여기.
우와.
자,
와, 무섭다.
오, 착! 이게 딱, 아.
진짜 미안해요.
저 허리 디스크 오겠는데요? 17. 아!
와. 와. 아, 횡단 치고 싶은데?
횡단을 좋아하는 거 일단 합격.
왜 합격이야?
승단.
아, 승단.
일단 갈기고 생각하자.
네.
아, 예.
아, 이것도 안으로 횡단 치겠습니다.
오.
안 더블 내지 안 횡단 내지 않아.
그쵸, 그쵸.
오.
안 더블 자신 없으니까 이제 안 횡단으로.
오케이. 아.
아, 제각 신이시여 알려주십시오. 길게 봐야 됩니까? 짧게 봐야 됩니까?
오, 좋습니다.
아, good shot.
자, 치면 끝납니다. 후구가 없습니다.
아, 쓰이벌탱.
오.
와! 와!
아. <laughs>
야, 잘생긴 애를 떨구자.
그럴까?
잘랐어. 와!
와, 183.
아, 이런 키스가 있네.
와, 진짜 횡단이다.
<laughs> 자, 횡단. 자, 횡단 다시 도전합니다. 네, 제가 볼게요.
아, 조금만 제발 좀. 아, 뭐야 이거.
아, 쿠션이 발목 잡나요? 쿠션에서 역전하나요? 부드럽게 풀렸죠.
아, 너무 길어 이건?
긴가요?
자,
야, 길구나.
오,
진 줄 알았다.
이 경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와! 와!
나이스. 드디어.
일단 안 끝났으니까.
<laughs> 그렇지, 아직 안 끝났지.
후보가 있습니다.
야, 이거 다 쳐보자.
어.
이 경기 과연 연장전으로 갈지. 걸렸고요.
잠깐, 나 한 번만, 오케이.
아, 네네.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야, 잘 친다.
자, 힘든 승부였습니다.
잘 치네.
동근이가 일단 승준이를 상대로 1승을 가져갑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니까 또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아,
근데 진짜 잘 쳤어. 둘 다 잘 쳤고, 하지만 내일 저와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네, 징그리 형님까지 이겨서 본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과연 첫 번째 진출자 내일 탄생할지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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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떨리고 여러분도 떨리고 동근이도 떨리고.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도록 열심히 치겠습니다.
네, 동근이 숯불 2마리 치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키 똑같고요. 몸무게 약 3kg 차이. <laughs> 와, 똑같고요. 와우. 와우.
이거 보고 있는 여성 구독자들에게 경고할게요. 동근이 오늘 떨어집니다. 내가 악역할게.
잘라 치기스.
야, 오늘 재밌네. 뒤로 숨어버렸어.